동네놈들. 어서오세요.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가득이요.
가득이요?
네.
그 죄송한데 저희 그 30초 세차라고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그냥 공짜로 하는데 세차가 한 30초면 끝나요. 괜찮으시면 주유하시기 전에 한번 그러시면 잠깐만 내려주세요.
네.
금방 끝나거든요. 시동 한번 꺼주시고 창문 닫아주시고요. 네, 금방 끝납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고요. 어이, 세차, 세차! 30초면 세차가 끝나가지고 금방 아주 그냥 야무지게 잘 닦아요. 저게 또 극세사로 만들어가지고 먼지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빨아들여요. 빨빨빨빨! 정씨! 인상 쓰지 말고! 예, 저기 천장까지 그냥 먼지를 싹 저렇게 완전히 초극세사예요. 초극사세. 정씨 인상 피고해! 빨리 해, 빨리! 먼지, 먼지! 아, 저씨. 마무리까지 그냥 싹 해드리거든요.
아, 네.
예, 예, 예.
닦이는 게 맞는 거죠?
그럴 거예요, 아마. 빠져, 빠져! 아니, 저 들고 빠져야지. 끝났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주유, 뭐, 얼마, 5만 원이라 그랬나?
네, 가득해주세요.
아, 가득이요? 어서오세요. 얼마 넣어드릴까요?
5만 원치만 넣으세요.
5만 원이요? 죄송한데 저희 지금 30초 세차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뭐 괜찮으시면은 주유하시기 전에 세차 한번 받으셔도 괜찮은데 30초면 세차 다 끝나요. 괜찮으세요?
예,
예, 그럼 잠깐만 차에서 내려주시고 주유구 잠깐만 닫을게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따로 내야 돼.
아, 무료예요. 저희 이벤트 하는 거여가지고. 예, 세차! 세차! 이게 인간 세차라고 금방 끝나요. 정씨 빨리 빨리! 정씨 빨리! 먼지 싹 사라졌잖아요. 먼지 싹 사라졌어요.
아,
예, 저희가 천장까지 조져드려요.
아,
예, 깔끔하잖아. 새똥 없어졌잖아요, 지금. 야, 기가 막히네. 정씨 빨리, 빨리, 빨리! 마무리. 싹. 보세요.
뭐?
기가 막히잖아. 먼지 다 빨아들이죠. 저 극세사여가지고 기가 막히게 빨고 있어요, 지금.
아니 물 청소 뭐 이런 거.
여기 물 부족 국가니까 물은 아껴야죠.
아,
아, 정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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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씨. 여기 저기 앞범퍼 저기 좀만 더 해드려요. 구석구석 돼요, 구석구석. 채씨! 거기 앞 타이어, 앞 타이어, 앞 타이어. 구석구석. 이게 다 극세사여가지고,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깔끔해졌잖아.
감사합니다.
뭐야, 새똥. 아, 새똥 안 지워졌네, 이거. 정씨! 새똥 안 지웠어, 새똥. 이거 팔로 조져, 팔로. 이게 뭐 타조가 똥을 쌌나? 똥이 안 지워지네, 팔이.
아,
아, 됐어, 됐어. 빠져. 오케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얼마 넣어드리?
5만, 아, 5만 원, 5만 원, 예, 5만 원.
아, 5만 원. 아.
얼마 넣어드릴까요?
가득이요.
가득이요? 저 사장님, 저희 죄송한데 무료로 30초 세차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괜찮으시면은 차에 내리시면 그냥 공짜로 해드리거든요.
아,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쪽으로 오세요. 아, 세차! 세차! 여기 이게 인간 세차거든요. 인간 세차. <laughs> 그만 또 먼지 제대로 털어줍니다. 이거 깨끗해지죠, 사장님? <laughs> 이 극세사로 이렇게 싹. 그렇지, 그렇지. 아니, 꽃가루가 많이 묻으셨네. 이거 마무리까지 해드립니다, 사장님. <laughs> 정씨 좋아하시네, 사장님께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
감사합니다.
이번 주 또 월급 올려줄게. 몇 대 했어?
하겠습니다.
세 대? 저 월급 안 되겠네, 저거.
18,000원입니다.
빨리 빼, 빨리 빼. 사장님 가셔야 되니까. 야, 앞범퍼, 앞범퍼. <laughs> 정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 사장님한테 한마디 해.
몰래카메라입니다.
<laughs> 사장님, 이거 사실 몰래카메라예요, 몰래카메라. 저 카메라 보시면 저기 찍고 있었거든요, 사장님. 예. 저기도 찍고 있었어요, 저기 카메라에. <laughs> 사장님, 저희 혹시 이거 영상 업로드 가능할까요?
아, 예, 예.
괜찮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어요. <laughs> 뭔가 이상했죠? 저쪽 보시면 저희 카메라로 찍고 있었거든요. 네, 저기랑 저기랑 카메라로 찍고 있었거든요. 죄송한데 혹시 저희 유튜브 영상에 한번 업로드해도 될까요? 괜찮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몰래 카메라였어요. <laughs> 저기도 보시면 저기 카메라 있거든요, 저기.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세차하는데 어떠셨어요?
아, 네, 좀 많이 당황스럽긴 한데.
<laughs> 죄송한데 혹시 저희 이거 영상에 업로드해도 될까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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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세차 진짜로 오면 따로.
야, 진짜 이거 해드리자.
여기 저희가 해드릴게요, 따로. 여기 바로 옆에 세차장이 있어가지고 바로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